안녕하세요, 전북도민 여러분. 어, 저는 군산 시민입니다. 군산 시민이 여기 한 시간 동안 차를 타고 전주에까지 온 이유는 너무나 중요한 행사가 있어서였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펼쳐져 있는 수많은 이젤들인데 이 이젤 위에 놓여져 있는 그림과 정보들이 무엇을 뜻하는지 한번 잠깐만이라도 훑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월 십오일이 어떤 날이었습니까? 사월 십육일은 세월호가 일어났던 일이고 하루 전은 우리나라 운명을 결정하는 투표가 있었던 날입니다. 총선이 있었죠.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이 백팔십 석을 얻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결과를 예측하셨습니까? 저는 오랫동안 민주당을 찍던 사람입니다. 뼛속까지 진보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너무나 이 진보 진영에 대한 실망이 큽니다. 내가 믿었, 믿었던 사람들이 맞나? 내 살을 떼어서라도 밀어주고 싶었던 사람들이 맞나? 이들의 행보가 과연 옳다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저는 어느 순간부터 이들의 위선에 눈뜨기 시작했습니다. 탄핵 때 보십시오. 그 정유라 입시비리 그렇게 물고 뜯더니 본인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민주화 운동했다고 자기 자식들 공짜로 다 좋은 연대, 의대 이런 데 다 넣어 보내달랍니다. 조국 어떻습니까? 자기 자식 논문 연구실에서 자기가 써주고 자기 엄마가 표창장 위조해주고 그래서 좋은 대학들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들어간 자리, 그거 누가 들어갔어야 할 자리일까요? 열심히 노력한 어떤 아이가 차지했어야 될 그 보상이 조국 같은, 추미애 같은 그런 기득권들의 자녀들에게 돌아가고 있단 말입니다. 이런 것들에 여러분들 분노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제가 믿었던 정치인들의 이런 위선적이고 이중적인 모습을 보고 너무나 참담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믿어왔던 투표권을 가진 이래로 가져, 그 찍어왔던 저의 신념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그 뒤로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추미애 장관 병역 특혜로 문제가 많죠. 그 자식 아들 과연 병역 특혜 없었을까요? 무혐의 이거 맞습니까? 맞는 결론입니까? 저는 분통이 터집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잘못된 결과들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지, 어떻게 이런 잘못된 일에 국민들이 눈을 감고 넘어가는지 너무나 화가 납니다. 내가 이러려고 뼈 빠지게 민주당을 지지했었나? 미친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일들을 눈앞에서 아무렇지 않게 합니까? 국민을 개, 돼지, 바보로 알지 않는 한 반성해야 됩니다. 민주당은 뼈를 깎는 각오로 반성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전북 도민들의 각성이 필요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심정을 너무나 잘 압니다. 저는 오랫동안 보수는 악이고 진보는 선이라고 믿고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들이 그 보수보다 뛰어난 정의와 선, 도덕을 갖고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그들보다 더 부패하고 더 무능한 거 아닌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이들이 환골탈태하기 위해서는 채찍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민주당을 채찍질해야 되고 혼내, 혼구녕을 내줘야 됩니다. 과연 이들이 정책이 맞는지 강한 비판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저 처음에 믿지 않았어요. 부정선거 의혹을. 얼마나 강땡이가 부었으면 선거 부정을 저지를까? 그렇게까지 무모할까? 믿지 않았는데 이 자료들을 차츰차츰 보면서 저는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거 진짜구나. 처음에는 통계가 말을 해줬고 두 번째는 있을 수 없는 수많은 현상들이 간접적으로 증명을 해줬습니다. 어떻게 살고 있는 인구보다 선거한 투표를 한 사람 수가 더 많습니까? 부천에 있는 한 동네에서는요, 투표한 사람 수를 따져보니까 오 초당 한 명씩 투표를 했어요. 무슨 뭐 우사인 볼트입니까? 달려가면서 투표를 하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사전 투표지는 출력기에서 한 장 한 장 뜯겨 나오는데 이게 마치 전표처럼 처음부터 한 세트였던 것처럼 그렇게 나온 경우가 있었습니다. 개표 현장에서 그 개표 사무원이 자기 손으로 직접 뜯었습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이런 현상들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 이것은 사람의 손을 탔다. 인위적으로 이 선거 결과가 처음부터 부정이 기획이 되어 있었다. 즉 조작이 개입이 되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 사람들이 선거 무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법원에서 여태까지 뭉개고 있습니다. 백팔십 일 내에 재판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아무런 절차를 밟고 있지 않아요. 심지어 며칠 전에는 그 재판에서 중요한 증거로 쓰일 서버를 한 청사에서 다른 청사로 중앙선관위, 선관위 건물로 옮겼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중요한 증거들이 날아간다는 거예요. 중요한 증거들을 조작을 해도 그것을 밝혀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사법부, 중앙선관위, 뭐 국회, 행정부 할 거 없이 모두 다 장악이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하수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법을 전공한 사람인데 저 지금 법관들 보면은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저 법원들이 제정신인가? 헌법이 지위를 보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 따위로밖에 못하는가? 저 사람들이 과연 대법관 자격이 있는지 정말 법복 벗으라고 하고 싶습니다. 백팔십 일 내에 분명히 재판을 하게 되어 있는데 무슨 근거로 그거를 어긴단 말입니까? 일체의 조사도 하지 않다가 하도 시끄러우니까 국감도 되고 겨우 한 번 명령을 내렸습니다. 준비 서면을 제출하라. 한 번 명령을 내린 거 가지고 여태까지 울거먹고 있습니다. 국감장에서도 울거먹고 언론에서도 울거먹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다. 아마 이렇게 계속 갈 거예요. 이렇게 질질 끌면서 선거 부정이 있는지 밝히지 못하게 계속 갈 겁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입법, 행정, 사법부 차례차례 하나 무너지고 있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평화로운 이렇게 주말 오후를 보내고 있지만 이거 이 평화와 자유가 언제까지 갈지 모릅니다. 여러분, 요새 공산당이 어딨어? 요새 좌파가 어딨어? 막 그런 말들 하잖아요. 사실 저 그런 말 싫어요. 뭐 빨갱이는 어쩌냐, 좌빨이네. 그런 말 전 굉장히 싫어해요. 싫어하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하는 것을 보면은 저, 조금씩 조금씩이 아니고 아주 많이 선을 넘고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 택한 것이 바로 이 선거 부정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조작이 들어갔다고 확신을 하지만 당사자들은 절대 아니라고 하니 선거 무효 소송을 통해서 가려보자는 겁니다. 객관적인 공신력 있는 법원에서, 그것도 대법원에서 대법관들의 판단하에 판단을 받아보자는 건데 그것까지 여태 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당과 청와대는 반드시 적극적으로 나서서 선거 부정을 저질렀는지 밝혀야 될 것입니다. 본인들이 늘 부르짖었던 게 이 말입니다. 투표에서 이기고 개표에서 졌다. 저는 이것을 언제 이 말을 처음 들었냐면 그 박근혜 정부 탄핵 때 광화문 집회를 갔다가 거기에서 문성근 씨가 이 말을 하도 하길래 그때 처음 들었습니다. 아, 말도 참 잘 지어낸다. 투표에서 이기고 개표에서 졌다. 투표가 조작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사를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부르짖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번 선거는 백팔십 석을 얻고 나니까 그 말이 쏙 들어갔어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투표에서 이기고 개표에서 졌다는 그 부르짖음 이번에야말로 자기들이 집권을 했으니 밝히기가 얼마나 좋은 때입니까? 왜 안 밝힙니까? 아, 본인들 말대로 이백 석 얻을 수 있었는데 백팔십 석밖에 못 얻은 것인지 확인을 해봐야죠. 어떻게 그렇게 주구장창 노래 부르던 사람들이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밝혀보자고요. 예? 보수에서도 들고 일어났으니까 보수, 진보, 좌파, 우파 다 연합해서 선거 부정 있는지 밝혀보자고요. 이게 나라입니까? 저는 이제 뭐 보수, 진보고 뭐 좌파, 우파고 이거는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상식만 지키면 저는 누구라도 표를 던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문재인 정부가 그로부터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저는 두렵습니다. 과연 이 나라가 어디까지 버틸 수가 있을지 저는 하나하나 한 분야마다 잠식이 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거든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민감해하는 비리가 입시비리, 취업비리, 병역비리입니다. 입시비리 조국이 끝판왕을 보여줬죠. 그러나 조국만일까요? 아닙니다. 저 국회의원 자식들 열어보면은 다, 다 개판입니다. 요새 얼마나 대학을 백으로 들어가는지 아세요? 옛날처럼 그렇게 공정하지 않아요. 병역비리도 보십시오. 추미애 드러난 게 그 정도입니다. 얼마나 더 심하겠습니까? 드러나지 않은 것은. 그 우병우 아들 코너링 좋아서 어떻게 졌다고 그 난리를 치더니 자기들은 훨씬 더 심하잖아요. 요새 엄마들이 전화해서 휴가 보내달라고 그렇게 아우성을 친답니다. 이렇게 질서가 하나 둘씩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누구는 십 분만 늦어도 영창을 갔다 오는데 누구는 며칠씩 군대를 돌아가지 않아도 다 뒤처리를 해줍니다. 국방부 장관까지 나서서 정치인들 다 나서서 이게 공정한 사회입니까? 이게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는 사회 맞습니까? 나라를 나라답게? 이게 나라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민주당을 스무 살 투표권 이래로 계속 찍어왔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은 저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정부를. 취업비리도 보십시오. 지금 취업비리 개판 오 분입니다. 여러분. 요새요, 백 없으면 취직 못해요. 서울교통공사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 노조원들 자기 그 관련된 사람들 다 취업시켰습니다. 모든 기초적인 분야에서 비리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브레이크를 걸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이들이 선거 부정을 저질렀을까? 저는 그러고도 남는다고 생각해요. 이들의 행보를 보면 여태까지 그들의 행보를 보면은 하고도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거기 이제 위에 있는 정보들을 한번 보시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눈여겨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지나가면서 박수를 쳐주시네요.
Finally see. I just want us to always be, to always be.